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서구 출신 송영헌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성서지역 공립단설유치원 설립 및 유아교육 여건 개선의 필요성을 교육감님께 촉구하고자 합니다. 대구 경제의 주축이자 부도심인 성서지역은 삼십 년 전 개발 사업이 대부분 완료되고 주거지역 노후화로 인해 인구 유입이 정체되면서 점점 도시 환경이 낙후되고 교육 여건도 열악해지고 있습니다. 즉 성서지역 주거지역이 삼십 년을 넘어서면서 주거지역으로서 환경적 역할이 노후한 데다 성서산단 업체들도 경제적 어려움 등을 겪으면서 인구가 감소하는 등 지역 전체가 쇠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성서지역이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 젊은 층 인구 유입 및 정주 여건을 개선을 통한 신성장 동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젊은 층 유입을 적극 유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겠으나 어린 자녀들을 안심하고 믿고 교육시킬 수 있는 유아교육 시스템이 우선 마련되어야 합니다. 일단 성서지역 유치원 현황을 보면 공립병설 유치원 여덟 개원, 사립유치원 열여섯 개원으로 독립된 유치원 건물에 유아만을 위한 교육과정의 학습 등이 이루어지는 공립단설 유치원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이는 곧 달서구 내 상인 및 월배 지역에만 공립단설 유치원이 각각 한 개원씩 배치되어 있다는 것과 비교해도 형평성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지역 내 폐원 예정 및 검토 중인 사립유치원에 있어 유아 배치 및 교육 여건이 갈수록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공립단설 유치원 신설을 통해 공교육의 책무화 실현과 지역 간 유아교육 여건 불균형을 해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서지역 내 공립단설 유치원 설립 등 양질의 유아교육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대안들을 대구교육청에 제안합니다. 첫째, 매입형 공립유치원 설립입니다. 매입형 공립유치원은 공립유치원 확충이 시급한 지역에 운영이 어려운 사립유치원을 매립하여 공립유치원으로 전환하는 방식 유치원입니다.
현재 서울, 부산 등 타 도시 도에서 총 사십이 개원이 매입형 유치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이들 지역의 운영상 장단점 등을 면밀히 파악 분석하여 성서 지역에 추진해 보는 것이 어떤지 검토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둘째, 공영형 사립유치원 운영입니다. 공영형 사립유치원은 재정 지원을 통해 학부모 부담을 경감하면서 공공성을 확보하여 국공립에 준해 운영하는 유치원입니다. 다만 교육부 방침으로 운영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향후 상황 변화에 따라 지역에 적용해 볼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존 유치원에 대한 지원 강화입니다. 사회적인 저출산 영향에 따른 인구 감소 등으로 유치원 신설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성서 지역에 있는 기존 공사립 유치원에 대한 재정 지원 등 교육 경제력 강화를 위한 전폭적인 지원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노후화된 교육 환경 개선 및 안정적인 교육과정 운영 등 성서지역 유아교육 인프라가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간다면 유치원 신설 못지않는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대구교육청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통해 성서지역 공립 단설 유치원 설립 등 유아교육 여건 개선 및 발전으로 지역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있기를 바라며 이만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